안녕하세요, 안도입니다. 오늘은 상부장 만들기와 상부장 안에 있는 저 그릇 꽂이 그리고 밑에 컵고리까지 해서 제가 다양하게 만드는 방법을 찾아왔답니다. 그러면 여러분 오늘도 이 즐거운 만들기 하러 가보실까요? 먼저 히노키 나무를 준비해주세요. 이 히노키 나무는 좀 통통한 히노키인데요. 이 히노키가 정말로 다루기가 좀 쉬워요. 그래서 그냥 커터칼로 잘라줘도 충분히 잘리는 정도인데요. 일단 한쪽에만 자르지 않고 양쪽으로 해서 잘라주시면 좀 더 균일하게 자를 수 있습니다. 한쪽으로만 해서 힘을 주면 약간 비스듬히 잘릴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잘라주면 됩니다. 가장 먼저 상부장에서 H자 형태를 이루는 모양을 먼저 만들어 줄게요. 이렇게 목공용 풀로 하나씩 하나씩 붙여주시면 된답니다. 짠! <laughs> 저희 애기가 출연 욕심이 있네요. 나머지 부분도 이제 마무리를 해줄게요. 상부장은 만들기가 사실 굉장히 간단해서 제가 설명해 드릴 게 너무 없었어요. 그래서 상부장만 가지고 오기에는 조금 그래서 제가 부랴부랴 여러 가지를 좀 추가를 해봤답니다. 이제 위에 뚜껑도 덮어주시고 뒷부분도 이제 갖다가 붙이면 상부장 형태는 완성입니다. 이거는 좀 굉장히 얇은 히노키 나무인데요. 원래 가구들도 보면 물론 비싼 건 아니겠지만 좀 적당한 가격대 가구들은 뒷판은 굉장히 얇은 나무를 써요. 그래서 이렇게 이 얇은 나무로 마감을 할 때마다 저는 이거 굉장히 현실감이 있는데? 라는 <laughs> 생각을 하고는 합니다. 그리고 저는 이 나무를 발사나라라는 사이트에서 샀어요. 가끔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신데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만 알려드리고 따로 알려드릴 곳이 없어서 그냥 넘겼는데 발사나라에서 삽니다. 이건 광고는 절대 아니고 이제 레몬 색깔이랑 자단 색깔을 섞어서 이 색상을 만들어 줄게요. 색상은 항상 미리 발라서 테스트 해보고 바르셔야 됩니다. 너무 자주 강조해서 이제 모르는 분이 없을 것 같기도 한데 이 가구 위에 쓱쓱 싹싹 발라줄게요. 그리고 제가 이렇게 휴지로 닦는 이유는 이게 생각보다 나무가 코팅이 되어 있어서 좀 한 번에 색이 잘 안 먹으면 뭉쳐요. 지금 저기 부분은 굉장히 좀 심하게 뭉쳤죠, 여기저기가. 그러면 마르면서 좀 균일하지 않게 색깔이 입혀져서 한번 바르고 닦고 바르고 닦고 이 과정을 굉장히 많이 반복해서 이 색깔로 만들어 줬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상부장은 완성이에요.
그리고 이제 접시 꼬지 만들러 가볼게요. 접시 꼬지 그리고 컵고리 둘 다 이 대나무 꼬지를 사용해서 만듭니다. 길이를 알맞게 잘라주고요. 그리고 이거는 알파에서 나온 W175번 grayish brown 컬러인데요. 제가 오늘 이거 하면서 처음으로 마카로 한번 나무를 색칠해봤어요. 근데 생각보다 이게 스테인보다 괜찮은데? 라는 <laughs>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면적이 크면 마카로 칠할수록 이제 내가 칠한 부분의 면이 너무 티가 나니까 좀 어렵겠지만 작은 거면 마카로 충분히 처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생각보다 색깔도 발색도 되게 잘 되죠. 오, 아주 좋았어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제 이게 대나무 꼬치하고 그리고 이쑤시개인데요. 이걸로 이제 접시 꼬지에 위에 부분하고 밑에 연결 부분 만들어 줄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다 마카로 칠해주시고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어느 정도 길이가 좋을까 하고 고민을 했는데 저는 한 1.3cm 정도로 했어요. 그리고 이게 대나무라서 끝이 이렇게 좀 더럽게 되면 이거 칼로 잘라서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굉장히 자르기 수월합니다. 끝부분도 마감해 줄 거고요. 짠! 이렇게 잘라주시고 이제 이거는 제가 0.7mm 단위로 간격을 넓혀준 건데요. 이 간격에 맞춰서 접시 꼬지 부분을 하나씩 하나씩 붙여줄 겁니다. 생각보다 사실 생각하기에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긴 했는데 <laughs> 정말로 좀 수월했어요. 이게 미리 채색을 다 하고 붙이셔야 수월합니다. 다 만들고 나서 채색하려고 하면 정말 정말 어려워져요. 그리고 저는 이거는 순간접착제로 붙였습니다. 요새 제가 순간접착제를 너무 사랑하고 있는데 얘가 저의 작업 시간을 굉장히 단축시켜 주거든요. 그리고 목공용 풀 같은 경우는 한동안 안 붙어서 좀 왔다리 갔다리 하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다가 붙으니까 좀 자리가 잘 안 잡힌다고 해야 되나? 그래요. 그리고 목공용 풀은 좀 아무래도 두껍게 나와서 옆에 좀 튀어나오는 게 예쁘지 않기도 한데 순간접착제는 굉장히 좀 얇고 가볍고 그런 재질이라서 좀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윗부분은 마카로 한 번 더 정리를 해줄게요. 그러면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게 도색된 그런 느낌이 납니다. 그쵸? 저만 느낀 건 아닐 거예요. <laughs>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이제 요거 철사를 가지고 컵고리를 만들어 줄 건데요. 철사는 살짝 두꺼운 걸 준비해 주시고 저는 이게 둥근 모양의 줄인데 줄에다가 대고 휘어줬습니다. 사실 대고 휘는 건 크기만 맞으면 어디든 상관이 없어요. 그리고 원하는 길이대로 이렇게 재단을 해주시면 됩니다. 좀 여러 개 만들어 주세요. 이게 철사가 생각보다 굉장히 연약해서 좀 꽂으면서 망가뜨리기도 했거든요. 이건 핀바이스를 이용해서 이제 대에다가 구멍을 뚫어줍니다. 사실 상부장 밑에 바로 구멍을 뚫어서 집어넣어도 되긴 하는데요. 저는 그거는 조금 마음에 안 들 것 같아서 이렇게 따로 만들어줬어요. 그리고 이 밑에 구멍은 그냥 좀 되는 대로 간격이 안 맞으면 옆에 다시 뚫고, 여기 별론데? 그럼 옆에 다시 뚫고 이래서 구멍이 지금 좀 엄청 많아졌습니다. 근데 이 부분은 보이는 부분이 아니니까요. 너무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쓱쓱 다 칠해주세요. 너무 좋았어요. 이거 우드 스테인으로 바르려면 바르고 말리고 바르고 말리고 이래야 되는데. <laughs> 그리고 이제 하나씩 꽂아주세요. 이거 꽂으실 때 좀 주의해서 꽂아주세요. 힘을 너무 주면 탁 꺾이거든요. 그러면 못 쓰니까 살살 찔러 넣어주세요. 이렇게 꽂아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놈도 고정을 해줘야겠죠? 이 윗부분도 좀 고정을 해줘야 되니까요. 순간 접착제로 한번 쓱 발라서 이게 밑에 있는 저 철사 부분을 좀 고정도 해주고 상부장하고도 고정을 해주는 역할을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붙여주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만들어주시면 오늘의 만들기는 완성입니다. 제가 상부장을 한동안 고정을 못하고 그냥 마스킹 테이프로만 대충 붙여놔서 이게 되게 자주 떨어졌었어요. 근데 이제 아예 목공용 풀로 붙여서 고정을 해버리니까 진짜 마음이 너무너무 편안하네요. 이 접시 꽂이가 접시를 하나씩 하나씩 다 꽂아두면 정말 귀여워요. 여러분들께 정말 강추해드리는 오늘의 만들기입니다. 상부장은 사실 너무 간단하게 생겨서 조금 더 예쁘게 유리가 있거나 좀 문이 있거나 이런 거를 만드셔도 좋을 것 같은데 이 접시꽂이는 이 간단한 게 정말 simple is the best예요. 저 위에는 이렇게 빙수 그릇을 담아줬습니다. 그리고 밑에 컵도 하나씩 하나씩 걸어줄게요. 이게 컵뿐만 아니라 후라이팬이나 아니면 뒤집개나 이런 걸 걸어줘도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주방용 가위를 만들려고 조금 고민을 해보고 있는데 주방 가위를 걸어두면 너무너무 귀여울 것 같아요.
여튼 오늘도 이렇게 여기까지 긴 시간 저와 함께 만들기를 봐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그러면 우리는 다음 시간에 또 더 재미있는 만들기 영상으로 만나요. 알았죠? 안녕!